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읽어드릴 종목은 지트리비앤티, 여기서부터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트리비앤티 일봉 이제 수급으로 보시게 되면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개인들이 매수를 했고요. 전날. 그리고 이제 많이 빠졌어요. 그리고 오늘 한 번 더 뺐거든요. 그리고 개인들이 또 샀어요. 그러니까 개인들이 계속 이렇게 매집이 들어오면, 매집이 들어오면 이거를 이렇게 V자 반등이라던가 이런 걸 잘 안 줘요. 웬만해서는. 물론 개인들의 힘으로 올릴 수도 있겠지만 일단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고, 현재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쌍봉으로 죽었을 경우에는 이제 이탈된 전점에 대해서 대칭으로 보통 이제 잡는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요거 대칭으로 목표치를 잡으면, 요렇게 잡으면 이제 조금 더 내려올, 저는 이만 천팔백 원이 제 목표치거든요. 얼추 목표치는 줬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살짝 rebounding을 줄 수 있는데, rebounding의 목표치는 이제 오늘의 시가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시가나 요 꼬리, 전날 꼬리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쪽에서 이제 버티는 구간이 있어요. 여기를 버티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저항대가 좀 심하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면 이탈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이쪽에서 내려오는 마지막 추선을 그으면 요거를 넘어가면서 얘가 이제 이렇게 추세선을 돌파했기 때문에 슈팅이 나오면 요 하단선까지 나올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매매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너무 급락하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는데 요 자리까지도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하세요. 너무 이 갖고 계신 분들한테 죄송한 말씀이지만 그렇게도 빠질 수 있다. 근데 그렇게 안 빠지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삼십 분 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텍스트 하나만 쓰겠습니다. 텍스트 하나만 쓰고요. 요게 이제 맨 마지막 하락 추세선이 너무 급하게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급하게 나올 때는 물론 V자 반등이 나올 수도 있지만 일단 이십일선이 이렇게 너무 가파르게 죽고 있잖아요. 올라갔다가 눌렸다가 다시 이렇게 넘어가는, 그러니까 요 고점을 넘어갈 때 사셔야 되는 거예요. 한번 올라갔다 밀렸다 넘어갈 때. 여기도 마찬가지잖아요. 이렇게 와고 여기를 이제 여기가 이제 기준점이 되는 거죠. 올라갔으면 이제 얘가 rebounding이 나왔을 텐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올라갔으면 여기도 마찬가지거든요. 올라가면, 그러니까 올라갔다 눌렸다 다시 올라갈 때 잡는 거예요. 다시 올라갈 때. 그러면 이게 쌍바닥 패턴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이십일선 두 번째 돌파 양봉이라고 보기에는 좀 애매하긴 한데 rebounding을 먹기 위해서 들어가는 거니까 그런 관점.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많이 급락을 했기 때문에 그런 rebounding을 먹으러 들어가는 거지, 이게 뭐 차트를 돌린다던가 이런 건 아니에요. 그런 관점으로 먼저 생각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그러면은 삼십 분 봉상으로 봤을 때 그럼 어디까지 빠질 수 있냐? 그러니까 이쪽 고점에 대해서 이렇게 이 추세선을 이탈해서 나갔고, 그 다음에 요 추세선마저도 이탈을 한 거예요, 지금. 그러면 얘는 요 추세선까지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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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이렇게. 그러면 이게 일봉상으로 보기에는 이쪽에서, 그러니까 일봉에서는 이쪽에서 이제 급한 각도로 그은 거기 때문에 이쪽에서 내려오는 선하고 약간 갭은 좀 있을 수 있으나 여기까지 일단 밑으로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고 매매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일봉상으로 봤을 때도 여기 보시게 되면 이건 그냥 차트 분석이니까 요 고점에 대해서 이렇게 근선이 있고 요 고점 꼬다리가 하나 더 있잖아요. 여기도 꼬다리가 하나 더 있고, 그러면 여기다 대고 이렇게 선을 그으세요. 그러면 얘가 이탈을 하는지 안 하는지 여부를 보시면 돼요. 이렇게 긋고 그 다음에 rebounding이 나오면 여기까지 나올 수 있다는 거지. 최대치. 그럼 여기가 여기 이탈된 전저점까지 나올 수 있다. 요 정도 관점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트를 일단 이렇게 놓고 본 다음에 지지 저항을 잡는 거예요. 그러면 이쪽 추세대에 요 걸릴 수 있는 지지 라인이 여기서 이렇게 내려온다면 요 정도 가격이잖아요. 이렇게 좌측으로 보는 거예요. 좌측으로. 아, 그러면 이 정도면 걸릴 수 있는 라인이다. 그러면 얘가 여기서 슈팅이 나오게 된다해서 여기 정도에는 한번 걸렸다, rebounding 나왔다 다시 빠지겠구나. 요런 관점으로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정도 관점이니까 지금 상태에서는 요게 이천오백 원 단위로 빠져 있으니까요. 여기가 한 이만 천 원에서 이만 천 원 조금 밑에 정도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까지도 빠질 수 있다. 그러니까 어설프게 하락 목표 잡고 하지 마시고 본인들이 감당할 수 있을 정도. 그러니까 이쪽 라인에서 하단에서 잡게 되면 이 여기잖아요. 여기 여기. 그러면 어디 이탈하면 손절 쳐야 되겠어요? 요 정도 라인 이탈하면 손절 쳐야 되겠죠. 더 빠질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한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손절 잡고 한 십 퍼센트 정도 먹을 생각을 가-, 갖는다면 여기 하단쯤에서 이쪽 구간하고 걸리는 일봉상으로 봤을 때 요 정도쯤에서는 한번 잡아볼만 하겠죠. 이만 천, 이만 천한 백 원 나오네요. 이만 천백 원. 천백오십 원 요 정도 나오네요. 일봉상으로 봤을 때. 근데 요거를 이제 삼십 분 봉상으로 보면 그 자리에서 잡기 되게 불안할 거예요. 왜냐면 마지막으로 빠지는 얘 N자형이 여기서 요 갭으로 오늘 뺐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내려왔고 못 넘어가면, 그러니까 고점이 바뀌면 바뀌겠지만 못 넘어간다면 현재 고점을 고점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고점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이거 차트에 짧게 보면 더 줄여서 보면 보이겠죠? 더 줄여서 봐야 되나? 예. 이만 삼백 원대까지 빠질 수 있다. 그러니까 요, 여기서는 이게 일봉상에 이 추세선을 걸었을 때 이 멀리 떨어지면 이 갭이 좀 벌어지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이만 삼백 원대에서는 한번 rebounding 한번 나올 가능성이 많을 것 같아요. 이 정도에서 이만 삼백 원대에서 잡으시면 rebounding 어디까지? 여기 한 십 퍼센트 정도 잡고, 만약에 여기서 내려가게 된다면 이쪽 라인까지 내려올 테니까 십 퍼센트가 더 빠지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손절 짧게 잡고 뭐 한 삼 퍼센트 정도 손절 잡고 십 퍼센트 먹으러 들어가는 그런 형태의 그림을 그려야 되지 않을까 라고 싶네요. 요거는 그러니까 제가 잡는 안전한 자리, 그나마 조금 손절 짧게 잡고 rebounding 먹을 자리는 현재 상태에서는 이만 삼백 원. 근데 요 고점이 바뀌면 좀 틀려지겠죠. 고점이 더 올라가면 요 N장이 더 이렇게 올라갈 거고, 고점이 더 올라가서 요 갭 정도 많이 메꾼다면은 여기서부터 잡으시면 돼요. 이런 N장으로 빠질 수 있다라는 거. 이렇게 고점이 바뀌면 그 정도 관점으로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자리가 조금 그나마 손절을 적게 보고 적게 짧게 잡고 많이 먹을 수 있는 그 정도 자리가 아닐까라고 싶네요. 그 다음 종목 이제 셀리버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셀리버리 요 하락 목표치까지 아직 안 왔어요. 그리고 여기 상한가 안착하면 이제 매수 관점 볼 수 있다라고 했는데 거기는 안착을 못하고 밑꼬리만 달았어요. 그리고 여기 넘어가야 된다라고 말씀, 예, 요, 여기가 중심축이라고 말씀드릴 것 같아요. 삼십삼만 칠천 여기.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는 여기까지 일단 내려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목표치가 바뀐 거죠. 그러니까 요게 없어지고, 요게 없어지고, 얘도 이제 중심축 자리가 이제 없어진 거예요. 얘가 없어지고 위로 rebounding을 줬기 때문에 이것도 날짜만 좀 바꾸겠습니다. 안 걸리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굳이 막 따라다니면서 사지 않으셔도 돼요. 현재 상태는 요렇게 내려왔고, 그 다음에 요렇게 내려오는 자리잖아요. 그러니까 이십팔만 천팔백 원, 이십팔만 천팔백 원이면 여기 자리 이십오만 원 자리까지 빠질 수 있는데 요 자리까지 안 빠지는, 그러니까 오일선을 살짝 이탈하는 자리에서 요 정도, 요 상한가 친 금액 정도의 자리니까 요 자리에서는 한번 rebounding 한번 나올 수 있어요. 왜냐면 이게 백이십일선이 이렇게 올라갈 거거든. 그 요쪽 추세선 하단에 얼추 걸리는 자리고, 요, 여기가 이제 시간 배수를 이렇게 거치면 얘가 올라가잖아요, 가격대가. 그러니까 여기서는 짧게 한번 손절 잡고 한번 가볼 수 있는 자리. 그 다음에 얘가 현재 상태에서 넘어가지 못하면, 여기 전고점을 넘어가지 못하면 최대치로 빠질 수 있는 자리는 중심축 자리가 바뀐 거예요. 이 자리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십삼만 원까지 빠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 라인에서 손절 짧게 잡고 가셔야 돼요. 손절 짧게 잡고 그 정도 관점. 그러니까 영 싸게 사고 싶으시면은 이십삼만 원 선부터 사시는 거고, 바뀌었으니까, 고점이 바뀌었으니까 그 정도 관점으로 이해하시면서 이 종목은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넘어가게 된다면 얘 목표치도 굉장히 큽니다. 여-, 여기를 넘어가게 된다면 이쪽에서 당기는 목표치가 작은 목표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목표치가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가는 목표치가 하나 더 나와요. 이렇게 계속 마디를 쪼개가면서 잡으시는 거예요, 목표치는.
그러니까 분할 매수, 분할 매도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요 정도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엔지켐생명과학. 엔지켐생명과학이 이제 어저께 이제 눌림목 구간보다 많이 빠졌어요. 급락하면서 빠진 거잖아요. 예. 팔 퍼센트가 빠졌으니까. 그러니까 어저께 이제 눌림목 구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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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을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여기 손절 라인 잡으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요거는 아직, 그러니까 요게 한번 이탈했다가 꼬리 달고 올라갔다 다시 내려왔기 때문에 본절 가격을 아직 안 줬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rebounding이 한번 나올 수 있는 자리거든요, 얘가. 그리고 십만 원이랑 가격 저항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상태에서 얘 마지막 추선이 인 건데, 인 건데 여기를 한번 터, 이탈했다 터치했다 올라간 자리이기 때문에 요게 이제 빠지게 되면 이제 쉽게 얘기해서 이제 갭으로 살짝 뺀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지워버리고 상승에는 이제 없어진 거예요. 얘는. 물론 뭐 급, 급등이 나, 급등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현재 상태에서 하락엔을 잡으면 이런 식으로 잡으시면 돼요. 요까지 내려왔고 rebounding 나왔고, 요까지 내려오고 rebounding 나온 거죠. 아니, 요까지 내려오고 rebounding 나온 거네요. 그러니까 얘는 요렇게 잡으시면 돼요. 요렇게. 그러니까 십만 삼백 원 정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 라인이 이제 십만 삼백 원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십만 삼백 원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매수 관점을 봐서 이제 하프 가격이 육천 원하고 십만 원하고 이렇게 잡으면 백 원 단위 빼고요. 십만 삼천 원이 얘 평균가가 되는 거잖아요. 요 정도에서는 반드시 반절 이상을 털어라. 요 하단까지 빠질 수 있으니까. rebounding이 나온다면 바로 여기 빠져서 이쪽 라인 구만 오천 원을 만약에 이탈하게 된다면 손절 쳐야 되죠. 얘는. 그래야 한 십 퍼센트를 막을 수 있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더 빠질 수 있으니까 감안하시고 매매하셔야 될 거예요. 얘는 손절 칠 때는 매수 가격을 생각 안 하는 겁니다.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릴게요. 십만 삼천 원이면 요게 한 팔 퍼센트 정도 손절 치는 거잖아요. 손절 칠 거 각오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얘는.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종목 에이비엘바이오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는 이제 올라갔다가 밀렸어요. 그러면 얘는 추세선을 요거를 맨 마지막으로 밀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rebounding이 나오면 요 자리, 그러니까 요렇게 추세선을 걷을 때 요 자리 정도까지 rebounding이 나온다라고 가정을 하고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 텍스트에도 하나만 쓰겠습니다. 이 종목을 에이비엘바이오를 안전빵으로 매수하실 분들은 그냥 일봉상의 목표치를 잡으시는 게 나아요. 일봉상의 목표치가 이렇게 내려왔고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이게 자그마한 N장이에요. 이게 요 정도까지. 그러니까 이만 삼천백오십 원이 얘가 자그마한, 이 정도 언저리가 이제 자그마한 N장이 되고요. 요거 금액이 일봉상으로 여기 자꾸 움직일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크게 내려오는 N장이 이쪽에서 내려오는 N장이에요. 요 꼬다리에서 요 저점을 잡고 이렇게 그리시면 이 전저점 이탈하는 라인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 자리까지 내려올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세요. 슈팅이 나오게 된다면. 그리고 이제 진짜 크게 빠지는 N자형이 여기서 이렇게 빠지는 N자형이거든요. 이렇게 더 밑에까지도 빠질 수 있다. 근데 이렇게까지 빠지지는 않겠죠. 이 자리까지는 빠지리라고 전 예상을 안 하고요. 그냥 많이 빠지게 되면 요 정도 N자, 여기까지 빠졌다 rebounding 한번 줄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만 삼천백오십 원, 이만 육백 원쯤에서는 분할 매수 가능하다라고 저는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저라면 그 다음에 현재 상태에서 이제 많이 빠지게 된다면 요 마지막 추세선을 넘어가면서 밀린 자리이기 때문에 요 하단까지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세요. 그러니까 여기 삼십 분 봉상에서 그러니까 여기서 잡게 되면 이제 요 고점에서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여기서 요만큼 내려왔고 요 자리가 이제 일봉상으로 말씀드린 그 자리 정도 될 것 같아요. 이만 삼천삼백 원 나오네요. 이만 삼천삼백 원. 그러니까 여기, 여기 잘 안 보여서 그런데 그 정도 자리에서는 rebounding, 그 다음에 크게 빠지게 되면 이만 육백 원까지. 그러니까 요 두 군데에서 분할 매수하시면 조금 이제 기간적으로 마음고생을 하실 수 있겠지만 그래도 거의 저점에서 잡는 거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 충분히 rebounding 나오고 본절가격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요 정도 자리에서는 충분히 매수할 수 있다. 넘어가게 된다면 이 전고점 넘어가야 됩니다. 이 전고점 넘어가서 매수 관점. 그렇지 않고 그냥 조금 손절을 좀 짧게 잡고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게 지금 이렇게 내려왔고 육십일 선 이렇게 내려오면은 요 분홍색 선이요. 내려오게 되면 이제 역배열인 상태거든요. 그럼 여기서 하나 넘어가고 넘어가 다시 밀렸다가 다시 넘어갈 때 이십일 선 이렇게 돌리면서 그때 잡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내려올 수 있으니까 타고. 그러니까 그때 그러니까 항상 역배열에서 인계 육십일 선이고 인계 이십일 선이 이렇게 역배열이 나면 이십일 선 역배열이 나면 이십일 선 한번 넘었다가 눌렸다가 다시 넘어갈 때 단 조건이 있어요. 두 번째 돌파 양봉인데 이 저점을 처음 넘어가는 마디에 이 저점을 이탈하지 말아야 돼요. 이 저점을 이탈하는 순간 넘어갈 때에는 첫 번째 돌파 양봉이 됩니다. 그럼 다시 카운팅을 하셔야 돼요. 예, 요 정도 관점 말씀드리고 현재 상태에서 올라가게 된다 그래서 이만 구천 원 언저리에서 한번 눌렸다가 가야 되지 않을까. 요 지금 N자형 목표치가 이만 구천 원도 안 나오는데 이만 구천 원 언저리까지 얼추 나오긴 하겠네요. 그 정도 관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